가요계에 불어온 이색 아니 삼색 콜라보레이션 열풍에 큰 웃음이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.
비가 먼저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콜라보 무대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같은 무대를. 그래서 지훈아, 바쁘면 안 와도 돼. 내 혼자 비진아 다 해먹을 거니까.
일명 비진아는 비와 태진아의 패러디 무대 영상이 화제를 모으면서 탄생하게 됐는데요. 그런데 여기서 비진아의 폭발적인 인기에 배 아픈 한 사람.
비진아 어때, 비진아. 나 좀 키워줘. 비운도 이름 좋지 않아?
비진아 뺨치는 환상의 싱크로율에 이름마저 비장해 보이는 비운도, 노래 제목은 라차차라고 하네요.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? 그리고 여기 또 한 팀, 공연의 신 김장훈과 컨셉트의 신 크레용팝이 크레훈팝으로 만났습니다. 독특하고도 또 독특한 이 조합, 묘하게 잘 어울리는데요. 단체복에 맞춰 입은 소방관복에 귀여운 안마까지 이 프로젝트는 소방관들을 응원하기 위한 김장훈 씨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됐다고 하네요. 이색 콜라보레이션 열풍들과 더불어 2014년 가요계도 함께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.